네, 안녕하세요 반디즈 여러분. BandiTV의 첼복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요, 손과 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워볼까 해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발의 구조를 보도록 하죠. 손보다 발을 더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손과 달리 발의 경우 자신의 발을 보기보다 남의 발을 보고 그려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발에는 많은 근육들이 존재하는데요. 이번 드로잉 클래스에서 알아두면 좋은 구조들만 제가 뼈를 발라서 남겨봤습니다. 우선 복사뼈. 복사뼈는 우리 발의 양옆에 볼록하게 튀어나온 뼈인데요. 복숭아뼈라고 하죠. 삼강 다리에서 배운 장딴지근이 발꿈치까지 쭉 내려오고요. 긴 엄지폄근이라는 근육은 엄지발가락에 길게 있는 근육이에요. 그리고 발바닥 양옆에는 지방이 존재합니다. 지방 패드를 체크해뒀으니까 어디 부분에 지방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요. 그리고 발의 경우는 안에서 봤을 때와 밖에서 봤을 때의 모습이 조금 달라요. 이 부분은 뒤로 갈수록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우선 여기에서 알아둘 점은 긴 발가락 폄근이라고 해서 엄지발가락을 제외한 네 발가락들을 이어주는 근육이 존재해요. 그리고 복사뼈가 양옆으로 볼록하고요. 뒤꿈치에도 지방 패드가 있다는 점, 새끼발가락을 기준으로 옆으로 길게 있는 근육이 바로 새끼 벌림근이에요. 이 새끼 벌림근은 육안으로 봤을 때 도톰하게 보입니다. 방금 배웠던 긴 발가락 폄근, 긴 엄지 폄근, 이름까지 외우기에는 너무 복잡하니까요. 쉽게 설명해 드리자면 뿌리처럼 뻗어있는 근육이 발에 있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을 위에서 봤을 때 모습이에요. 우선 호를 연상하시면 쉬워요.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까지 부채 모양처럼 나란히 있어요. 그리고 발등이 있죠. 발등 찍혔다 라는 말이 있죠. 발등은 상능선과 비슷해요. 발가락에서 가장 긴 발가락은 엄지발가락인데요. 사람에 따라 엄지 옆에 있는 발가락이 길기도 해요. 여기에서 포인트는 엄지발가락에서 높이 솟아났다가 새끼발가락으로 갈수록 아래로 내려오는 흐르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발을 그릴 때 엄지발가락 옆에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이는 발가락에 뼈가 있어서 이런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뼈를 그려봤어요. 여기 부분에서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뼈나 근육이 존재하지 않는데 감으로만 그려 넣었을 때 실수가 잦아요. 실수를 하는 포인트도 그려놨으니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발의 대략적인 구조를 배웠다면 이제는 더 쉽게 그려보는 법에 대해서 배워봐요. 바로 발의 덩어리를 도형화 시켜보는 거예요. 서 있을 때, 뒤꿈치를 들어 올렸을 때, 공중에서 발이 떴을 때 모양을 보도록 해요. 그리고 빨강색으로 그려져 있는 방향들도 같이 보면은 여러분들이 발을 그리는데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앞에서 봤다시피 발의 구조가 복잡해요. 관절이 많이 나뉘어져 있기도 하고 근육들도 뒤섞여 보이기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뻗은 자세를 취했을 때는 시원하게 쭉 그어보는 연습도 해보길 추천드려요. 하나의 방향으로 읽히도록 그려보는 것도 잊지 말고요. 장딴지근은요, 삼 강에서 배웠었는데요. 이 장딴지근이 볼록하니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바로 발꿈치를 들어 올렸을 때예요. 발과 다리의 근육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상호작용이 되는데요. 그 예 중에 하나예요. 여전히 발이 어려운 반디즈님들을 위해서 한 번 더 풀어드릴게요. 발을 쉽게 풀자면은 세 개의 도형을 붙여놨다고 보시면 좋아요. 우선 도형을 그린 다음에 잊지 말고 넣어줘야 할 부분을 채워 넣으시면 돼요. 볼록 포인트인 복사뼈와 지방 패드, 새끼 벌림근, 그리고 발등 부근에 볼록하게 올라온 근육, 짧은 발가락 폄근도 그려보는 거죠. 다음으로 복사뼈는 안쪽에 하나, 밖에도 하나 있는데요. 이 복사뼈는 평행하지 않아요. 기울어진 각도가 존재합니다. 여기서 알아둘 점은 두 개의 복사뼈를 평행하게 그리지 않는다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발의 뒷모습을 더 자세히 보도록 해요. 초반에 설명했다시피 장딴지근에서부터 발꿈치 아래까지 이어져 있어요. 뒷모습의 발을 쉽게 슉슉 그리는 방법! 우선 항아리를 그리고요. 그 다음 복사뼈를 대각선으로 그립니다. 새끼 벌림근으로 튀어나와 있는 근육을 표현해주면 끝이 나요. 정말 쉽죠? 발바닥을 그릴 때에는요, 네모와 동그라미로 칠해져 있는 영역을 잊지 말고 표현하면 손쉽게 그릴 수가 있어요. 발이 어려운 부분은 발바닥도 그려야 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조그만 이 포인트들을 알고 짚고 넘어가면은 어, 좀 더 발을 그릴 때 손쉽게 그릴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각도에 따라 발의 모양이 달라지는데요. 오 강 팔 강의에서도 설명했듯이 애니메이션 프레임처럼 이어지게 그리면요, 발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큰 덩어리도 이해해봤고 그리고 쉽게 그리는 방법도 배웠었죠. 이제는 세부적인 발가락에 대해서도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여러분들 알다시피 다섯 개의 발가락이 존재하고요. 호를 그려서 발가락을 세세하게 그리기 전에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보는 것도 초보자분들에겐 좋아요. 엄지발가락이 크고 길다는 점도 잊지 말고요. 그리고 발가락은요, 두 계단으로 기억하면 돼요. 일직선으로 빳빳한 게 아니라 층층이 내려가는 모양이에요. 발톱을 그리는 방법도 알면 정말 좋겠죠? 발가락의 윗면, 굴곡진면에 맞춰서 그려주면 끝이 나요. 정말 쉽죠? 그리고 계단으로 표현했는데 계단으로 치자면 일 층에 발톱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발 총 정리해보죠. 외곽 발과 안쪽 발은 다르게 생겼어요. 외곽 발은 한 번에 이어지고 안쪽 발은 물결 모양처럼 굴곡이 있습니다. 발등이 있는 곳을 집중해서 보도록 해요. 이 발등을 타고 내려가면 엄지발가락이 있어요. 그리고 외곽발에는 새끼 벌림근이 있어서 볼록하니 길쭉한 근육이 있습니다. 새끼발가락을 타고 외곽을 띠처럼 두르고 있어요. 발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손으로 넘어가시죠. 손의 구조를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관절과 손등, 손바닥, 다섯 개의 손가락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섯 개의 손가락 중에 하나의 손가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마디가 세 마디예요. 손은 부채와 비슷해요. 부채가 펼쳐지듯 호를 그리며 퍼진다고 생각하면 쉬워집니다. 그리고 오 강 팔에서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새끼손가락을 타고 내려가면 자뼈가 있어요. 이 자뼈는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 손가락인 중지가 다섯 손가락 중에 가장 길어요. 꼭 그래프 같죠? 초반에 올라갔다가 꺾이는 모습이에요. 방금에도 설명드렸는데 손가락은 세 마디입니다. 끝마디뼈, 중간마디뼈, 첫마디뼈가 있는데 이거를 손가락 뼈로 통칭해요. 이 애들이 이어져 있고요. 구부러져요. 바깥으로는 잘 구부러지지 않고 안쪽으로 구부러집니다. 손을 그릴 때 뭐든지 동글동글하게 그릴 수가 있어요. 만화적 허용으로는 괜찮지만 기초 드로잉을 배울 때에는 피해야 해요. 손가락 역시나 원기둥으로 외우기보다 그 원기둥이 눌린 상태로 이해하시면 좀 더 손가락을 그릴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른은 턱과 헤어라인까지가 가장 이상적인 비례고 어린이는 턱과 이마까지가 가장 이상적인 비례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사람마다 손이 작을 수 있고 이 기준보다 클 수 있어요. 그저 손 크기를 어느 정도 해야 될지 모르겠는 비기너분들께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손에게 있는 세 가지 포인트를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자신의 손바닥을 펼쳐볼까요? 세 줄의 손금이 보이시죠? 그리고 손마디, 손가락들이 있을 거고요. 손등, 손바닥이 있고 새끼손가락을 타고 내려가면 있는 자뼈가 있어요. 자홍색으로 칠해져 있는 소지 대립근, 단소지 굴근, 소지 외전근. 이 세 근육은 저희 연필로 글씨 쓸 때 종이와 맞닿은 면적이 있죠? 거기에 위치한 근육이에요. 그리고 파랑색으로 칠해져 있는 근육을 봅시다. 엄지를 타고 내려가면 단무지 굴근이 있습니다.
그리고 흐름이라고 적혀있는 곳을 보죠. 안에서 밖으로 뻗어나가는 방향으로 나아가죠. 손 위에 그려진 빨강색 흐름을 보면서 익혀가면 좋아요. 파랑색으로 칠해져 있던 단무지 굴근, 덩어리로 인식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손을 펼쳤을 때와 안으로 점점 접혀 들어갔을 때를 그려봤어요. 엄지가 어디까지 펼쳐지고 어디까지 말려 들어갈 수 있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반디즈 분들도 한번 그림처럼 펼쳤다가 접어보세요. 이 근육의 존재를 인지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손가락에 힘을 쫙 풀어보기도 하고 안으로 넣어보기도 하고 힘을 빡 줘서 쫙 펴보기도 해보세요. 엄지는 다른 손가락에 비해서 움직임이 다채롭거든요. 주먹을 쥐었을 때는 어떻게 그리면 좋을까요? 저는 어릴 때부터 Y로 기억해서 외워버렸어요. 특히 손을 쥐었을 때 이 Y가 잘 보입니다. 소지 대립근, 단모지 굴근, 소지 외전근 배웠었죠? 도형으로 익힐 때는요, 노란색으로 칠해진 손등과 손바닥, 그리고 엄지를 타고 내려오는 푸른색 덩어리를 단무지 굴근, 붉은색으로 칠해진 덩어리를 소지 대립근, 단소지 굴근, 소지 외전근이라고 불려요. 그리고 방금 배웠던 다섯 손가락마다 세 마디를 넣으면 끝이 나요. 초보자분들은 이런 도형을 이용해서 손의 구조를 익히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다른 네 손가락들을 봐볼까요? 손가락을 폈을 때, 안으로 접었을 때 모양이 달라져요. 그리고 제가 오른쪽에 손톱과 손마디를 그린 게 있을 거예요. 거기를 한번 집중해서 보도록 해요. 손톱과 한마디의 그 비례가 일 대 일이에요. 그래서 알아둘 점은 손톱이 한마디를 다 덮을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길진 않아요. 손톱을 어느 크기로 그려야 할지 헷갈리는 분들을 위해서 그려놓은 예시예요. 그리고 오른쪽 하단을 보면요. 손가락을 제외한 손바닥, 손등의 옆면을 보면 사각형이 아니라 점점 좁아지는 모양이에요. 이 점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그리고 손을 쫙 펴고 팔은 고정시켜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손을 좌우로 움직여 봅시다. 생각보다 삐걱거리고 생각보다 많이 안 움직인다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손목뼈와 자뼈 그 사이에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 때문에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손가락을 그릴 때 알아두면 좋은 점 하나 더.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에 틈이 있는데요. 거기에 여유롭게 틈을 그려놓는 게 중요해요. 뾰족하게 칼로 그은 듯이 그리는 것을 피합시다. 오늘 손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이번 육 강 브이브이아이피 리워드는 손발을 더더더더 더더더더 쉽게 그리는 꼼수 비법과 이 반디쌤이 그린 손발 드로잉 자료들이에요. BandiTV 드로잉 클래스 가입 방법은 더보기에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셔서 한번 가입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숙제도 드려야겠죠? 비기너 초보자분들은 손과 발을 덩어리로 그려보는 것을 해보고요. 심화 전공자분들은 손과 발을 애니메이션 프레임처럼 다양한 각도로 그려보는 거예요. 그럼 숙제도 드렸으니 인사를 해야겠군요. 이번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고요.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칠 강에서 만나요.